안녕하세요. 밴쿠버 리얼터 최재동입니다. 오늘은 바이어 마켓과 셀러 마켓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This town's so lame. I'm feeling so wired. It's 4 a.m. I'm not even tired. We're in your car.
신문이나 뉴스를 보시게 되면 바이어 마켓과 셀러 마켓에 대한 용어를 자주 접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설명은 무엇이 바이어 마켓이고 셀러 마켓인지, 그리고 정확히 언제가 바이어 마켓이고 언제가 셀러 마켓인지, 그리고 이 바이어 마켓과 셀러 마켓은 여러분께 무엇이 중요한지 이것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어 마켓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바이어가 유리한 시장 상황을 말하는 거고요. 셀러 마켓은 그 반대의 경우를 의미합니다. 바이어 마켓에서 바이어가 유리한 입장에 서게 되는 이유는 시장에 쏟아져 들어오는 그 매물 공급량에 대한 수요 비율이 낮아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Oh yeah. We're almost there. I'm loving this feeling of something new. Just right
반대로 셀러 마켓에서는 seller가 유리한 입장에 서게 되는데 그 시장에 공급되는 매물의 공급량보다 그 수요 비율이 높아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needed. Take me there. We can drive away. Oh yeah.
그러면 정확하게 언제가 바이어 마켓이고 언제가 셀러 마켓인지 알기 위해서 저희는 sales to actives ratio라는 분석 기법을 사용합니다. 저는 이것을 개인적으로 스타 비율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말 그대로 어느 일정 시점이나 일정 기간 동안에 부동산 총 판매량을 시장의 총 재고량으로 나눠서 그 비율을 알아보는 방법입니다. 보통 한 달간 거래량을 재고량으로 계산하곤 합니다. 메트로 밴쿠버의 부동산 총 재고량은 적게는 6,000개에서 많게는 2만 개 사이에서 오르내리며 움직이는데, 예를 들어서 지난달 시장의 총 재고량이 10,000개였었는데 1,000개가 팔렸다면 그 비율은 10%입니다. 만약 3,000개가 팔렸다면 30%, 5,000개가 팔렸다면 50%입니다. 이것을 sales to actives ratio, 스타 비율이라고 합니다. 이 비율이 12% 아래에 있을 때 바이어가 유리한 바이어 마켓이라고 부르고요. 12%에서 20% 사이에 있을 때는 바이어와 seller가 균등한 balanced market이라고 부르고, 그 다음에 20%가 넘어갔을 때는 seller가 유리한 셀러 마켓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이러한 상황이나 숫자들이 여러분께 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주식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주가의 미래 가격의 움직임을 예측하기 위해서 기술적 분석의 한 방법으로 거래량 분석을 사용하곤 합니다. 거래량의 움직임은 주가의 움직임보다 선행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스타 비율 분석도 거래량 분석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과거 10년간 이 비율과 부동산 가격의 움직임을 한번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의 두 그래프는 광역 밴쿠버 부동산 협회에서 제공하는 차트인데요. 위의 그래프는 지난 10년간 부동산 가격 변동 그래프이고요. 아래는 지난 10년간 스타 비율 움직임입니다. 두 그래프를 지난 10년간 놓고 비교해 보았을 때 스타 비율의 움직임은 가격 변동보다 선행되거나 최소한 동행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스타가 먼저 움직이고 그 뒤를 따라서 가격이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프상에서 2009년 1월을 보면 스타 비율이 가격보다 선행되어 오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011년 3월에는 스타가 먼저 내려가고 3개월 정도 이후에 가격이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015년 1월부터 스타 비율이 폭등하면서 가격도 같이 폭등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2016년 3월부터 단독주택에 대한 버블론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스타 비율이 기울기 시작합니다. 가격이 내려가죠. 2017년 1월부터 주택에 대한 수요가 아파트나 타운하우스에 대한 거래로 돌아서면서 스타가 다시 떠오르기 시작하고 가격도 다시 오르기 시작합니다. 2017년 5월 정부의 부동산 규제 정책으로 스타는 다시 저물어가기 시작하고 그 이후 가격은 약보합 또는 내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지난달 2019년 3월 현재 스타 비율은 13%로 바이어나 셀러가 균형 상태 내에 있으나 바이어 마켓에 아주 근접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바이어 마켓과 셀러 마켓을 가늠하는 스타 비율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셨고요. 그리고 이 비율의 움직임으로 앞으로 부동산 가격이 어떻게 변동해 갈지도 예측하는 방법을 알아보셨습니다. 스타 비율 분석은 시장의 강도와 시장 가격을 예측하는 유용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이 방법 하나로 미래 가격을 예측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경기 변동이나 경제 변수 이러한 것들을 종합해 보시고 전문가의 의견도 들어보시고 해서 의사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밴쿠버 리얼터 최재동이었습니다.
This town's so lame, I'm feeling so wired. It's 4 a.m., I'm not even tired. We're in your car, we can drive away. Oh yeah.